수 있나 없나 확인 좀 해보고 풀까 말까 생각 좀 해보시고.
다 했어요.
<laughs>
맞는가 모르겠어요.
자, 보세요. 자, 괄호 이제 괄호가 이렇게 있잖아요. 괄호 있으면 제일 먼저 괄호 없애는 거. 아시겠죠?
예.
괄호를 없애는데 괄호 앞에 아무것도 없거나 플러스가 있으면 그냥 괄호만 없애면 돼요. 아시겠어요? 괄호만 지우면 돼요. 그냥 상관없어요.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지워. 이렇게. 딱 지워.
예.
아시겠죠?
예.
또 괄호, 얘는 괄호 앞에 플러스가 있죠?
네.
그럼 지우시면 돼, 이렇게.
더하기만 하면.
예, 딱 지워. 됐죠, 이제?
더하기 하면 돼요.
예, 예. 더하기나 앞에 아무것도 없는 것도 더하기라고 치는 거예요.
빼기.
더하기라고.
마이너스 7.
아시겠어요?
네.
예. 그래서 그냥 우리 저 더하기 표시를 순수 한글로 얘기하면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거, 요거. 이, 요거
잠깐만요.
아시겠어요?
이거를 더하기
예? 그냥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써.
예. 그러면
5A를 써요.
자, 보세요. 자, 이래놓고 이제 더하기 빼기를 하려는데 어떻게 해? 근데 어떻게 하냐면 문자 있죠, 문자 뒤에 XX 똑같죠?
네. 네.
얘네가 친구끼리야, 얘네. 얘네끼리만 할 수 있어. 얘네 이거 둘이는 못해. 전혀 못해. 문자가 서로 틀린 애들은 못해.
예,
아시겠죠? 그러면 2x랑 3x를 더한 거는 뭐냐 하면 앞에 숫자만 계산만 하시면 되는 거야. 2 더하기 3은?
OX.
훌륭해요. 이렇게.
OX.
5 쓰고 x끼리 했어. 이렇게 표시하신 거야.
OX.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자, y 있잖아요. 그럼 이제 앞에 숫자 계산하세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뭐예요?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7.
마이너스 마이너스 7.
3, 마이너스 4 되셨죠?
네.
아, 그거는 그냥 7 쓰라고요?
마이너스
이거는 부호가 똑같잖아요?
예, 예.
똑같으면 마이너스 똑같이 쓰세요.
네.
그리고 두 개 더하셔 그냥.
네. 마이너스.
아니, 두 개 더하는 건 알겠는데, 난 또 그걸 또 플러스라 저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부호가 같은 거는 같은 부호를 쓰시면 돼요, 언니.
같은 부호를 했어.
예. 그러니까
아니 근데 거기 플러스가 있으니까
근데 나는 플러스로 써.
나도 플러스 위에가 플러스니까 그냥 마이너스 따라오고 플러스로 하면 되지.
자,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죠? 그러면 그냥 플러스 3 더하기 4, 7.
네.
그럼 요 마이너스 똑같이 있죠?
응.
그 마이너스하고 3 더하기 4, 7. 똑같이 이렇게.
응. 그거는
쓰고
예.
마이너스 두 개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써서
근데 부호가 다른 경우가 좀 문제지 이제.
플러스 따라오면 되지. 합해놓은 것만 밑에서 합하면 돼.
예? 이거는 이렇게 있어. 이거.
7.
그러면 이거는 4랑 3을 봐갖고 4가 크잖아요.
큰 수의 네.
네.
그럼 큰 거 앞에 부호 쓰시고
그건 알겠어요.
하나, 하나,
큰 데서 작은 거 빼야 돼.
그건
예,
예, 이건 되죠.
알겠어요.
그러면
예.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거기 플러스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디?
그대로 따라서 이게 합하면
거기 아니
이거? 아버님 이거는 얘 친구야, 얘 친구.
음,
플러스 3은요. 플러스 3x 얘 이렇게 된 거지 얘하고는 상관없어요.
예,
음, 음,
얘 거는 이거. 응? 얘 거는 요거고.
음.
그럼 아버님 요 앞에는 뭐 있을까요?
플러스,
아무것도 없죠? 없어. 이렇게.
아, 없으면 플러스고.
예. 아시겠죠?
음,
예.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7y 이렇게 하시면 정답이에요.
7. Y를 끝에 거 써서 Y.
예. Y끼리.
그래서
아버님 Y끼리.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자, 이제 2번 보세요.
빼기 7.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죠?
네.
아무것도 없으니까 괄호 그냥 없애기만 하시면 돼요. 그냥 쓰시면 돼요. 예, 5A 빼기 2B 그냥 쓰셨어.
예.
되셨죠, 언니? 근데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그러면 요 마이너스가 이게 이제 마이너스 있는 게 제일 골치 아파.
그래서
이거는 이 마이너스를 여기다가도 곱하고 여기다가도 곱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하면 또 귀찮잖아. 힘들잖아. 그러지 말고 3A 요 괄호가 딱 없다고 생각해봐요. 3A 앞에 마이너스 있죠? 마이너스 몇 개 있어요?
하나,
하나 있으면 그냥 마이너스 3A. 그죠?
예,
근데 보세요. 7B 앞에는 마이너스 몇 개 있어요?
마이너스,
두 개.
2개.
두 개 있죠?
플러스 3.
그죠?
그러니까 이 집 다르고 이 집 다르는구나.
그렇지, 당연하죠. 괄호를 없앤다는 건 없니? 괄호를 없앤다는 건 원래 얘네들이 한 집에 살았어. 근데 괄호를 없앤다는 거는 집이 분가하는 거야, 이제. 다 따로.
아, 이 집에 마이너스, 이 집에 마이너스면 그냥 따라가는데 가운데 마이너스가 있으면 그게 플러스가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마이너스 두 개잖아요.
예, 그러니까 플러스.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두 개, 한 개, 두 개.
예, 예, 예,
플러스.
아시겠죠?
예,
이게 마이너스 두 개란 소리예요. 하나, 둘.
예,
예, 마이너스 두 개 이렇게 쓰면 이상하잖아, 이게. 그죠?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두 개 하고 7b 딱 쓰셨어요, 이렇게.
늘
여기까지 되시겠죠? 응. 김용호 아버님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예. 자, 그러면 응?
그게 왜 7B예요? 그게 왜 7B냐고 지금.
두 개.
언니 이거?
플러스 7.
봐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서
예.
플러스
아, 아, 그거.
플러스죠? 그리고 7b 그냥. 예.
맞아, 맞아. 나는 지금 너라고 생각하고 있어.
예. 되셨죠 이제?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알았어, 알았어.
5a 마이너스 3a.
예, 예, 예,
요거는 뭐예요?
2A.
2a. 예, 2a.
예, 예.
2a. 되셨죠?
5B.
그러면,
마이너스 2b 플러스 7b.
예, 예.
플러스 5.
플러스 5B.
플러스 5.
그러면 자, 마이너스 2 플러스 7이죠?
예.
어떤 게 커요?
플러스 5B.
7이 크죠?
그래,
그럼 7 앞에 거 써요 이렇게. 그리고 7에서 2를 빼세요. 5 이렇게.
음,
큰 거에 작은 거 무조건 빼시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자, 플러스 5b 이렇게.
플러스
아, 참, 참.
조 아버님 아시겠어요?
2, 5.
아니 아버님 나 이거 나 2만원 빚지고 있었는데 7만원 돈 벌었어요. 갖고 나니까 5만원 남았잖아요.
플러스 5.
그 얘기 처음에 우리 한 거. 아무래도 노래방 가야 돼.
난가
네, 우리 아버님하고는
그러니까 아까 저 뭐야 두 집사님 하다가 한 집사님으로 합쳤다 이거 아니에요 지금?
합쳐버렸어.
예?
그렇게 해서 그래.
합쳐서 그림을.
아니야, 우리 아버님하고는 얘 노래방을 한번 가야 돼. 내가 안 풀어야 돼 내가.
합치면 좋은 거야.
예. <laughs> 우리 저기 저 아버님 저기 다음 달에 우리 망년회 겸으로다가 한번 노래방 갈까요?
막년에요?
응.
쉬어.
아, 24일 날 쉰다고 그러더라고.
알겠어요. 24일날? 왜 쉬어요?
다 5주니까.
아, 5주라서 24일날 쉰다고요?
다음 달, 다음
12월 달에.
12월 달에.
달,
한 장 넘겨보세요.
아, 예, 맞아요.
12월 달. 그러면 24일 쉰다고?
다음 다음
24일 날?
24일.
달에, 다음 달.
4주째 쉬는데.
아니 막년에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여기는 교무부장도 모르게 막 쉬어?
자기네 마음대로 막 해.
아니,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이브더라고.
항상 둘째지 않아요? 우리도 몰라요, 지금. 여기서 얘기하니까 지금 몰라요. 누가 얘기해.
넷째 주에 쉰다고 말하던데.
둘째라고 그랬죠?
네 개가 다섯 개가
지금 그 회의를
예.
됐으면 넷째 주에 쉰대.
했는데 이제
둘째라고 그랬어?
그렇게 얘기하던데.
제가 교무부장이니까 제가 이제 교무회의에서 확정을 하면 제가 말씀드릴게.
예. 예. 예.
막 설렁설렁 하면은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제일 정확해요 이제.
예. 예.
근데 지금 말은 어떻게 했냐면 부원장님이 24일 날 이때 크리스마스니까
예. 네. 네, 네, 네.
이브.
4번을 쉬는데, 아니 원래 5번
네. 어차피 한 번.
다섯 번.
할 때는 마지막 주를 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마지막,
31일 날
예.
그렇지.
쉬는 건데 24일 날 교회 가시는 분들이 많다 이거예요. 근데 교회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게 이제 우리 학생분들도 많지만 선생님들이 많다 이거예요. 그래서 쉬자 뭐 이런 얘기인데
우리는 안 가니까.
그날은 쉬어야지.
사실 이제
선생님.
아니, 그러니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원래.
24일 날 쉰다 그래서 해외 여행을 다 가는데.
예, 이거가 이제 장로님이니까 예, 이런 얘기들.
24일 쉬면은 또
잡아놨어?
어,
망년에도 쉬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아니, 막내
아, 말일 날도 쉬어야 될 거 아니야.
5일 5일 동안.
말을 왜 쉬어요?
연휴인데
안 쉬지.
아, 여기 그거 없어요.
여행 가야 돼.
아니, 24일 날 쉰다고 저때 말씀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예, 24일 날 뭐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교무회의에서 그거는 저 내일 교무회의에서 확정되면 제가
해외 여행 간다고 하셨어요.
원래 선생님
문자로 드릴 거예요.
예, 예, 예.
원래 다섯째 주면 넷째 주에 쉬고 다섯째 주는 공부하는 주거든요.
이게 확정된 게 아니야.
네네네네.
예. 그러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그래서 넷째 주야. 그래서 24일 날 한다는 거예요.
예.
예.
아, 저건 추석 때나 이런 거 끼어서 굳이
예.
예.
쉬었구나.
그래갖고 작년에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1월 1일 날이 마지막 주였어요.
아.
그러면 안 되지.
아니 그래갖고 1월 1일 날 저보고 출근하라는 거야.
쉬어야지.
제가 12월 30일 날 면접 봤거든요.
어,
12월 30일 날 면접 보고 저는 당연히 1월 3일부터 나올 거다. 1월 2일부터 나올 거다. 그 생각하고 1월 1일 날 이제 저희하고 이제 집사람하고 저기 어디 가려고 해놨는데 1월 1일 날 아침에 출근하래.
아니, 나 못한다 그래.
그래갖고 정말요? 이사장님한테 정말요? 그랬더니 우리는 그런 거 없어. 해. 네.
그래서 이거.
그래서 1월 1일 날부터 전 출근했어요. 나 별의별 사람 다 있어. 네. 아무튼 간에 좌우지간 간에. 그리고 자 이제 이거 해보고 이거 해보고. 네. 우리하고는 이사장님은 막 일요일이고 뭐고 막 없어. 그런 게 그냥 해야 돼. 3x
예,
마이너스 5y 더하기 2. 이건 그냥 썼어요?
예,
네.
왜 그냥 썼죠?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앞에 아무도 없으니까.
예, 예.
그죠? 없으니까 그냥 썼어요. 근데 얘 뒤에 거는 이제 괄호를 없애서 분가시키려고 하는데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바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놈이 이제 문제잖아요. 근데 자 이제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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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했는데 요 2x 요 놈을 보니까 마이너스가 몇 개 있죠?
두 개.
거기.
두 개 있죠? 그래서 하나 둘 2x
플러스.
ES.
딱 되셨죠?
네.
그 다음에 이제 3y 보세요. 3y.
3,
3y는 마이너스가 한 개 없네.
예, 예, 예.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한 개만 쓰는 거지 이렇게. 딱 이렇게. 되셨죠?
플러스가 있잖아요.
아, 플러스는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기호가 될 때는.
예. 원래 고스톱판에서 돈 딴 놈은 절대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난 돈 땄어. 절대 그런 얘기 안 해요.
맞아.
없어. 아시겠죠? 돈 잃은 놈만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죠?
예, 두 개.
마이너스 몇 개 있죠?
예.
두 개.
플러스.
하나, 둘, 삼.
이렇게. 플러스는 연산에서 계산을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라고 하기 때문에.
예.
예. 근데 그건 이제 원론적인 얘기고 우리는 쉽게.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되셨죠? 여기까지?
예.
괄호 다 없어졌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x는 x끼리 하는 거예요. 이제.
예.
자, 3x, 2x, 그죠?
X,
5,
얼마죠?
7X,
OX
3 더하기 2.
5X,
예,
OX
5X, 5X.
5x. 예, 5x. 자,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제 y.
예.
Y는 노란 걸로다가 이제 마이너스 5y,
3 더하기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3y, 그죠?
아, 그러니까 집안이 이쪽 집안, 이쪽 집안이니까 마이너스 8y구나.
그죠. 그렇지, 그렇지. 예.
아,
아, 이제 됐어, 이제 됐어.
마이너스 4,
예, 됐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8이야?
플러스 2 플러스 2.
아버님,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이니까. 예? 그 다음에 플러스 2,
마이너스 8.
예.
숫자끼리 플러스 3,
예. 예.
5.
2 더하기 3,
예.
5.
5.
5, 예, 5. 됐어, 됐어.
어, 어.
끝! 이렇게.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예. 자, 이제 4번은, 4번. 4번 해보세요.
예.
예. 커피나 한 잔 마시고.
그럼 그것도 없애야 되겠네, 가로를.
예.
가로를 없애.
4번도 저 가로 다 없애는 거지?
일단 괄호 없애야 돼.
없애고.
예, 아버님.
당연히, 당연히.
예, 괄호 없애시고. 자, 어떻게 없애냐 하면, 어떻게 없애냐면.
아니, 그거는 갈로를 못 없애겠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라서.
그러니까 봐요. 요거는 그냥 어머니 그냥 쓰시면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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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2x 더하기를 쓰셨어.
이렇게.
응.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있죠?
마이너스
네,
그럼 요거 두 개 딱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두 개.
플러스
두 개 이렇게
플러스.
예.
예.
3x.
음,
그 다음 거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하나죠?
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다 이렇게.
어,
그럼 이제 x는 x끼리, x는 x끼리.
5x 5x
X, X,
어떻게?
마이너스
5x.
예, 5x, 5x.
앞에 거는 그냥 쓰고 뒤에 거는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빼기 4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4,
이렇게.
4.
이해 가셨죠?
예.
예.
아, 이게 나 곡하는데.
시험 문제 선생님이 써준 걸로 이런 게 나와요?
예.
딱 정확하게?
예.
전개 찍는다, 이거.
우리 아니, 우리 아버님 위해서 실제 문제 나왔던 거 해드려.
찍어라! 이런 거지.
이제. 아이, 좋아.
찍는다. 아이고, 이거 참 어렵다.
그지? 이게 마이너스 때는 마이너스 되고 아, 지금 방정식하고 지금 헷갈려요, 많이 자꾸.
아니, 이거가 지금 방정식이에요?
문자동 숫자동 해갖고. 너무 많이 골치 아프다.
헷갈려야 돼. 반장님.
엄니, 방정식은
이사가
뒤에 는이 붙어.
왼손으로 가운데.
이사가잖아. 능 가운데 능
예. 그리고 뒤에 보시기가 와.
이사가
예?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음,
이거 그냥 식. 이게 이렇게 는이 붙으면 방정식.
음.
여기 아가리 벌리고 이렇게 있으면 부등식.
그죠?
진짜 그러지.
응?
그러니까.
진짜 그랬는데.
그렇게 가르쳐줬는데.
그거 무슨 식이라고 지금?
<laughs> 선생님 혼나시네.
진짜 가르쳐줬어.
아, 저,
나 맨날 그랬는데.
너는 방정식. 아까 그 아가리 벌리고 있는 게 무슨 식?
나는 못 들었어.
부등식!
부동식?
부동이 아니고 부,
부정?
응.
등, 식.
부등식?
아니, 불, 같을 등, 예, 식.
예. 아, 등급이 똑같다 이거지? <laughs> 아, 그렇게 써놨으면.
이렇게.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알았어요, 이제. 이제.
4번 다시 한번 문제 풀이 4번 문제 풀이 한번 다시 한번. 네, 네.
이거요. 이거요. 예, 그래요. 자.
선생님 지우고 하세요. 지우고 그 답을 찾으세요.
지워요?
예, 고개만 밑에 것만. 예.
밑에 다.
나 딴 문제 내려고 그러는데.
답만 지우고 새로 싹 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 자, 이거는 괄호 다시. 괄호 풀어요.
네.
네.
괄호 푸는데, 앞에 지금 아무것도 없죠?
네.
그럼 그냥 쓰는 거예요, 이렇게.
앞에다가 항상
쓰면 그대로.
예. 자, 됐죠? 자, 근데 여기 마이너스 있어요.
예.
그러면 마이너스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봐줘야 돼요. 그죠? 괄호 풀면서.
그 플러스가 있네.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몇 개 있어요, 이거는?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러면 하나, 둘, 3x.
플러스. 예.
됐죠?
예.
3x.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했는데 마이너스 몇 개 있어요?
하나.
하나.
하나 있으니까 마이너스하고 4 이렇게.
이렇게 말해.
예?
답이 나온 거예요, 그럼?
이해 가셨어요?
네.
아시겠어요? 자, 여기 마이너스 1이 있다고 생각해요.
네.
마이너스 1 곱하기 플러스 4다 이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무조건 마이너스야.
알았어요.
마이너스 두 번 곱하면 플러스고. 근데 그렇게 하면 복잡하니까 우리 그냥 마이너스 몇 개 있다? 하나 있다. 그러면 하나 쓰고, 마이너스 앞에 두 개 있다.
네.
두 개. 두 개 있다. 그럼 플러스 쓰고.
플러스 쓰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2x 더하기 3x는 예,
5x
5,
5x. 그 다음에 1 빼기 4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렇죠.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셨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앞에 두 개만 해야 되네, 그럼. <laughs>
자,
아, 지금 하는 그 방정식이?
아니, 전개식.
<laughs> 식이라니까.
식의 전개.
자, 아버님, 식의
응?
전개.
전개, 전개.
식의 전개?
예, 전개.
지금 하는 거가.
예.
그리고
식의 전개.
아유.